안녕하세요. TCS 탑코어시스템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Rack 팔만 개 창고에 Crane 사십 대 AGV 삼십 대가 구동되는 대형 물류 공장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캐드 파일을 읽어서 배치된 물류 공장에 planning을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최적의 planning을 찾기 위해서 AutoSim에서 로직을 등록하고 검증합니다. 이제 최적의 planning을 등록하였으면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planning을 검증하고 병목 현상이나 물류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 백 배 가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으며 배송 실적을 실시간으로 대시보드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병목 현상이나 작업을 하지 않는 설비는 빨간색으로 표시되며 곧바로 설비 CAPA 확인도 가능합니다. 대형 생산 또는 조립공장 등의 물류공장 능력을 시뮬레이션으로 검증하고자 하는 기업은 문의 주시면 현실과 동일한 디지털트윈 기반의 정확하고 신속하게 최적의 레이아웃, 설비 CAPA, planning을 구현해드립니다.